활성산소와 질병의 관계. 천구백구십일 년 미국 존스홉킨스 의과대학 연구팀에서 질병 삼만 육천 가지를 연구한 결과 십 퍼센트 질병의 원인은 세균과 바이러스의 감염이며 구십 퍼센트 질병의 원인은 활성산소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활성산소 즉 프리라디칼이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개념은 이십 세기 후반부터 광범위하게 연구되어 왔으며 특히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활성산소와 산화적 스트레스가 여러 질병과 노화 과정에 미치는 영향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대표적인 산소 유래 프리라디칼에는 수산화 라디칼, 초산화물 음이온, 과산화물 라디칼 등이 있으며 이들은 세포와 조직을 산화시키는 강력한 산화 작용을 가집니다. 활성산소 프리라디칼은 산소 분자의 불안정한 형태로 세포 내 대사 과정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지만 과도하게 축적되면 산화적 스트레스를 유발해 세포 손상과 노화, 질병의 원인이 되며 이로 인해 다음과 같은 질병 발생 위험이 증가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심혈관 질환. 활성산소는 동맥경화를 촉진하며 혈관 내벽을 손상시켜 심장질환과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신경퇴행성 질환. 활성산소는 신경세포를 손상시켜 알츠하이머, 파킨슨병 등의 발생에 영향을 미칩니다. 노화. 활성산소는 세포 및 조직 손상을 가속화하며 피부 노화와 전체적인 생리적 노화에도 기여합니다. 활성산소와 질병의 관계에 대한 이러한 이해는 질병 예방과 관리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았고 건강한 생활습관 개선이 무엇보다 중요하며 여기에 더해 균형 잡힌 항산화제 섭취를 통해 활성산소의 축적을 줄이는 노력이 중요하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항산화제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셀레늄, 코엔자임 큐텐, 폴리페놀 등이 있으며 항산화 효소로는 에스오디 슈퍼옥사이드 디스뮤타제 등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